안녕하세요. 똑게육아 로리입니다.
야,
오늘은 아보카도 어떻게 아이들이 하면 잘 먹을까?
너, 너, 나 장난치지 마.
저희 같은 경우는 아보카도를 popsicle로 해서 만들어주면 잘 먹어요. 그냥 아보카도를 먹으면 아이들이 잘 안 먹거든요. 아보카도 진짜 몸에 좋잖아요.
먹었잖아.
아보카도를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아보카도 다이스라고 해서 팔기도 해요.
엄마, 아보카도.
그래서 이거를 열면은 큐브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엄마 또 공룡알.
그래서 음, 공룡알 같다고 애들이 아보카도가 샐러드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하면 좋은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게 맛이 없다라고 했어요.
공룡알, 얘는 공룡알. 공룡알. 어. 엄마 공룡알이 깔깔.
이거 아보카도 먹었을 때 뭐라고 했었어?
공주는 말이에요. 너무 맛없어서 놀랐어요. 차갑고.
아이들이 좀 맛이 없다라고 느끼더라고요. 재료는 되게 간단해요.
음, 연우의 연우 간단히 아빠는 거리는
일단은 여기 아보카도 다이스를 이 정도 넣고요. 코코넛 밀크는요, 지에스 리테일에서 만든 코코넛 우유가 있어요. 이거를 주로 쓰거든요. 근데 지금 다 먹었기 때문에 코코넛 밀크도 있어요. 요걸로 오늘은 써볼게요. 더 크리미하거든요. 따는 게 조금 힘들긴 한데 병따개만 있으면 딸 수는 있습니다. 이 정도를 음, 아보카도를 조금 더 넣을 거예요.
아보카도 아보카도 파스카
꿀을 갖다가 넣는데요.
백십 킬로미터 나요.
꿀을 메이플 시럽 넣겠습니다.
엄마 미터야죠.
이 정도 넣을게요. 받아준 다음에 블렌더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블렌더 여기
그러면 이렇게 되게 크리미해요. 코코넛 밀크를 크리미한 걸 넣기 때문에 굉장히 크리미하거든요. 여기서 popsicle을 할 때는요, 조금 덜 크리미해도 돼요.
망고우유도 많아요. 우와!
이 상태에서 그냥 얼리면은 스쿱으로 떠먹을 수 있는 아이스크림이 되고요. 우리는 popsicle을 할 거니까요.
여기다가
원래는 이게 popsicle에는 좋은데 지금 다 먹었기 때문에 망고 우유를 조금 넣어드려요. 망고 우유도 뭐 잘 어울리는 편이긴 하거든요.
엄마 맛있는 거 먹어볼래.
조금만 더 넣고요.
어허. 맛있어? 좋아, 누나도 먹어봐. 맛있지? 음, 완전 맛있다. 먹으러 아보카도 팝스코.
자, 슈. 이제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담아볼게요. 이제 하나씩 넣을 거예요. 보시면
아마 내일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넣을게요. 잠깐만요. 지금 여기도 거의 다 됐고요.
막 누르면 안 돼.
음.
누나가 눌러. 원래.
네, 했습니다. 아, 완성! 이렇게 지금 완성했어요. 조금 이렇게 아이들이 해서 좀 나와 있는 게 있지만 별로 먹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이것도 완성을 했는데 조금 나와긴 했지만 너무너무 완성이 멋있게 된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아보카도 popsicle 한번 도전해보세요.
냉동실에 넣고 올게요. 냉장고에 놓고 와. 넣. 누나 기다.
네, 여기에 지금 놨습니다.
내일 아침에 이거 얼른 먹을 거예요.
네. 음. 남은 아보카도는요, 여기에 넣어가지고요, 우리가 아이스크림 스쿱처럼 퍼먹을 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뚜껑이에요.
음, 엘사.
남은 거 좀 아까울 수 있으니까요.
쌀을 여기다가 찍어 먹었으니까요.
진짜? 근데 이게 진짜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근데 아보카도가 정말 비타민 E도 많고 숲속의 버터라고 불릴 만큼 아보카도가 굉장히 영양가 많잖아요. 코코넛 우유랑 잘 어울리니까요. 이걸 다 먹어서 크리미한 코코넛 밀크로 사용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거는요, popsicle보다는 그냥 아이스크림 퍼먹는 아이스크림 스쿱용 그거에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것도 맛있어요.
엄마, 받아도 되죠?
아직이야.
어, 아이스크림. 응? 맛있어요?
음. 을 그냥 닫아서 얼리면 됩니다.
들어봐요.
짜잔! 짜잔! 완성!
인규가, 인규랑 연어가 넣어놓고 올게요.
완성! 음. 아침에 이제 깡깡 얼어가지고요. 어때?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맛있어.
음, 인규는?
맛있어. 오늘도 완전 완전 맛있어.